안녕하세요. 허당김선생입니다. 오랜만이죠? 아, 일주일 동안 너무 아팠었어요. 보통 감기면 한 일주일이면 낫는데, 아, 이번 건 좀 심했어요. 아, 객지에서 아프니까 되게 서럽고 한 열흘 동안 지금 컨디션이 회복이 안 됐었어요. 아, 그래서 오늘 이제 금요일이고 하니까 카메라를 잠깐 켠 거예요. 아. 지속적이고 꾸준하고 집요하게, 게다가 외국 사람들도 요즘 물어보고 있어요. 계속 달리는 댓글이 있는데 뭐냐면 이거예요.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지만 완벽한, 오늘도 비가 와서 어, 바람도 좀 불고요. 어쩔 수 없이 비가 안 오는 곳으로 피해서 피해서 지금 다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옛날에는 사람이 엄청 많았거든요. 막 앉아서 책 보는 애기들도 있고 어, 막 그랬는데 오랜만에 와봤더니까 사람이 없어. 아, 이 서점 다 망하나 보다. 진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 이 많은 책을 다 어떻게 할 거야, 이거. 한국도 서점이 좀 경기가 안 좋죠. 그죠? 취미생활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걸 욕먹으면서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 없느냐. 저 아디다스가 있어서 신발을 좀 보러 갈게요. 지금 아디다스 매장에 왔어요. 지금 그 필리핀에 놀러 오셔가지고 사가지고 이제 가면 좋은 게 뭐냐면 신발이랑 리바이스예요. 어, 특히 이제 나이키랑 아디다스가 한국보다 많이 싸다고 하더라고요. Which one is the latest model? That one. Two colors. 어, 두 가지 색깔인데 이게 최신 모델이래요. 아마 이거랑 회색이랑 검은색인가 봐요. 이름이 알파 바운스네요. 가격이 오천삼백 페소니까 지금 한 십일만 원 정도 하겠네요. 십일만 원. 지금 환율로. 어, 색깔은 어, 관계없이 가격은 똑같아요. 지금 또 뭐 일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카메라를 껐다가 제가 이제 구독자가 이제 감사하게도, 어, 제 예상과 다르게 좀 많이, 어, 구독을 해주시고 계세요. 네, 벌써 이제 이천 분이 넘으셨는데 제가 이러니까 조금씩 이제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. 욕심이 좀 생기다 보니까 좀 힘이 좀 많이 들어가고, 어, 내가 이렇게 즐겨도 되나? 걱정이 생기는 거예요, 갑자기. 여튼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좀 많아지면서, 음, 좀 몸에 힘이 조금씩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상태예요. 말이 좀 길어지는데 오늘은, 음, 오랜만에 이제 컨디션이 이제 회복됐다고 이제 그 기념으로 이제 카메라를 켠 거고, 어, 이제 내일이면 이제 또 주말이니까 오늘도 이제 마닐라는 비가 많이 왔었어요. 그래서 좋은 영상은 담지는 못했는데 내일 또 주말이고, 음, 이제 좀 날씨도 좀 개고 이러면 좀 좋은 영상을 좀 담아가지고 또, 어, 여러분들과, 어, 공유하는, 소통하는, 어, 그런 채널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구독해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하고, 음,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